제가 메인이죠.
네, 얘가 메인이에요. 아, 근데 오늘 이 옷도 맞춰 입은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이거 바지도 지금.
<laughs> 화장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사업가의 일기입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저희 채널에 게스트가 출연을 하셨습니다. 옆에 계신 분은 조장한 대표님이시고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98년생 청년사업가 조장한입니다. 저는 우선 21년도부터 경영 컨설팅 사업을 시작을 했고, 잘 해오다가 이번 연도에 사업을 좀 정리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까 몇 년도라고 말씀하셨죠?
21년도에 사업을 시작을 했고, 네,
아, 21년도에 지금 그러면 한 2년 만에?
그쵸. 2년 조금 넘었네요. 2년 조금 넘어서 이제 사업을 정리를 해야겠다고 결심을 좀 했죠.
네. 네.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배우 하셔도 되실 정도로 이게 사업하시면 정말 인물로 비즈니스 성사된다는 것도 있는데 너무 잘하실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사업이나 연기라든지 이런 예능에도 좀 재능이 있으신 것 같고 방송 출연이나 이런 유튜브라든지 혹시 했던 경험은 있으십니까?
음. 아, 저도 원래 제 채널을 운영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 뭐, 구독자는 얼마 안 됐지만, 영업을 하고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런 자기계발이랑 동기부여 관련돼서 채널을 운영을 했었는데, 그 채널은 약간 테스트 영상으로 좀 해봤던 영상들이고, 이제 좀 기획하고 있는 채널이 하나 있는데, 여태까지 썼던 일기들을 일부 가져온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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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니, 언제부터 언제까지 쓴 일기장입니까, 이건?
네. 제가 처음으로 일기를 쓰기 시작한 게 16년도거든요.
한번 겉에만 잠깐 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아, 여기,
네, 제 군번입니다.
아, 군번.
<laughs> 네, 네.
<laughs> 16년도인 줄 알았더니 16-로 시작하시네요.
그래서 16년도 군번이라 16년도부터 군대 첫날부터 썼어요.
야, 여기 보시면 일기장 앞에 군번 적혀 있고 밑에 조장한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그럼 군대 들어갔을 때에,
네, 이때 날부터 써서 이렇게 세 권이 다 군대 일기입니다.
아, 와, 진짜 대단하시다.
그래서 600일이 넘는 시간 동안 전역하는 날까지 해서 전부 다 이 안에 하루도 빠짐없이 다 기록돼 있어요.
여기. 네. 와, 이게 두께도 상당히 좀 두꺼운 편인데 한 권 한 권당 얇은 게 아니고 하루도 빠짐없이
네, 하루도 빠짐없이 썼죠.
훈련하고 이럴 때에도
아, 그래서 그때는 조만한 노트를 하나 가져가서 그래서 그때 쓰던가 아니면 도저히 그렇게도 못한다 하면 훈련해봤자 이제 몇 박 며칠 만약에 가서 피치 못해서 못 쓴다 해도 머릿속으로는 좀 키워드 같은 것만 좀 잡아놓고 이제 딱 복귀해가지고 쉬는 시간에 그때 또 다 좀 쓰고 자고 어떻게든 매일을 기록하려고 했거든요.
네. 아, 음, 와. 아니, 일기를 그렇게 집착이라 그래야 되나? 이 매일 이렇게 쓴 계기가 있으세요, 혹시?
아, 그때는 아, 나는 나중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 쓸 거야 이런 것보다는 그걸 하고 싶었어요.
네.
내가 어쨌든 군대를 남자라면 무조건 가야 되고, 근데 이왕 갈 거, 이왕 왔으니까 뭐라도 건져가야겠다.
음, 음,
그래서 이것들을 나중에 보면 분명 내 훌륭한 자산이 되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때 제가 메일을 기록을 안 해놓으면 이 약 2년이라는 시간이 나중에 꺼내보고 싶을 때 꺼낼 수가 없잖아요. 군대에서 지금처럼 핸드폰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네.
그래서 일기를 보면서 추억도 회상하고 이때는 내 감정이나 마인드가 어땠는지, 어떤 것들을 느끼고 뭐 희노애락이 어떠했는지 이런 것들을 저는 다 담고 싶었어요.
음. 저도 군대를 다녀왔지만은 이렇게 일기를 열심히 쓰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저도 제가 처음이었더라고요.
아, 아니,
<laughs> 집착적으로 거의 썼었으니까.
군대 몇 년, 얼마나 있으셨죠?
제가 21개월 있었죠.
그, 조 대표님 지금 나이가 스물,
7이죠. 원래 그러니까 98년생인데 빠른이어가지고 제 친구들 나이가 27입니다.
네, 네. 아, 20대 사업가. 20대에 일기를 열심히 쓰는 사업가. 사업가의 일기 출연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게요.
네, 사업가의 일기인데 출연하셔가지고, 와, 진짜 영광입니다, 진짜.
그래서 아, 제가 영광이죠.
네.
불러주셔서.
아니, 일기장은 그 실물이 처음인데 너무 두껍고 종류가 많아요. 그 밑에 거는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사실 막 뭘 특이하게 쓴 건 아니고 얘는 이제 군대 때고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제가 업무를 하면서 그냥 제가 만든 거거든요.
네. 음,
그냥 처음에는 약간 그냥 이런 거를 그냥 다이소 같은 데 가서 사서 쓰다가 이것도 좀 아깝더라고요.
어,
그리고 금방 써버려가지고 그래서 그 회사에 제본을 뜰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어 그럼 저거 쓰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디자인을 해서
네. 음, 네. 음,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아, 여기 보면은 여기 조장한의 아침 저녁 노트 옆에 나를 위한 여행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굉장히 그냥 이거대로 그냥 책을 에세이를 하나 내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비슷하게 해서 표지를 만들었었거든요.
진짜 대단하시다.
그러면 16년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일기장을 쓰신 거네요.
네. 그쵸. 네. 아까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거의 집착할 정도로 제가 쓰다 보니까 이것도 에너지랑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새벽에 일과가 끝나든 조금 일찍 끝나든 해도 무조건 일기를 쓰고 자는 게 루틴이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인상 깊고 뭔가 오늘 적을 게 많다 하면 1시간이 넘게 걸릴 때도 있어요.
아, 그죠. 네.
생각하고 하루를 복기하고 막 써내려 가다 보니까 그렇게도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도중에 아, 조금은 내가 너무 집착하는 게 아닐까 해가지고 한 두 달 정도는 안 써본 적이 있었는데 아, 역시 나는 써야겠다.
아,
뭔가 그 시간이 아깝더라고요. 내가 그때 힘들어도 이거를 정확하게 한 번 더 서술하고 싶은데 이걸 못 해놓으니까 이 힘든 것도 나중에 보면 안주거리가 될 수도 있고 나한테 또 한 번 더 reminding 할 수 있는 좋은 자원이 될 텐데 이거를 놓치고 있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시간적, 공간적으로 조금 제한이 좀 있었거든요.
네.
수기로 다 쓰다 보니까 이번 연도부터는 워딩으로 다 쳤어요. 그래서 23년 1월부터 어제까지도 다 거기에 하루도 빠짐없이 다 기록돼 있거든요.
아, 네. 저도 이제 블로그에 매일 쓰진 않지만 그래도 일기장도 쓰고 사업가의 일기 대본도 쓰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밖에 일기장을 가지지 못했는데 이렇게 2016년부터 실물 일기장 자필로 쓴 이런 것도 가지고 계시고 온라인으로 쓰시고 정말 굉장하십니다.
네. 네네. 아, 아닙니다.
네, 오늘 첫 번째 게스트 사업가 일기에는 정말 적합하게 나오신 것 같아요.
아, 영광입니다.
네. 그러면 궁금한 게 군대에 있을 때는 물론 이제 어떤 군대에서의 소재가 많을 것이고 사회에 나오셔가지고 사업을 하신 지 지금 한 2년 조금 전부터 시작을 했다는데 그때는 정말 사업가의 일기처럼 사업의 내용이 많으시겠네요.
네. 네네. 넘었죠. 네네. 그렇죠. 요거 군대에서 쓴 거 이외에 요 뭉탱이가 집에 좀 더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거의 다 업무일지 같은 느낌도 좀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는 이제 일에 좀 미쳐서 살았었거든요.
아, 네.
매일 막 16시간씩 맨날 일하고 진짜 절박하게만 하다 보니까 그때는 이거를 뭘 기록한다 이런 느낌보다도 성공하고 싶어서 그냥 사실 썼었거든요. 저희가 막 자기계발 도서나 이런 거 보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거 뭐 운동, 명상, 일기, 뭐 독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거기 있는 걸 전부 다 했거든요. 그냥 성공하고 싶어서 그냥 그 이유 딱 하나였어요.
그럼 만약에 이제 조장한 대표님이 조금 더 나아가서 이 큰 사람이 되시면 이게 그 성공 바이블이 되겠네요.
네. 네, 저는 무조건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네.
그때는 그런 생각을 갖진 않았는데 뭐 쓰다 보니까 일기의 형태도 조금씩 막 바뀐 것들도 있고 이것도 얼마 전에 한번 봤거든요.
네. 네. 아, 네.
전역하고 처음으로 봤어요.
네네.
그래서 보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참 내용이 궁금한데 그 일기장 컨텐츠 얘기는 또 뒤로 하고, 그럼 아까 처음에 소개하셨을 때 사업을 정리를 했다고 하셨어요.
네. 네.
한 2년 조금 지났는 이 시기에.
네. 그렇죠. 네.
근데 뭐 코로나 시기도 있었고 여러 가지 예측이 들기는 한데 왜 사업을 정리하게 되신 건지.
아무래도